몸쪽 스윙 삼진.
바깥쪽 전통과 삼진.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대타 박병호. 아, 한복판 바로 들어갑니다. 스윙 삼진. 변화구 스윙을 이끌어냅니다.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스윙 삼진. 사구 높은 볼 하이 패스트볼에 스윙 돌아가는 임병욱입니다. 풀카운트 스윙 삼진아웃.
오구 한복판 루킹 삼진. 낮은 볼 스윙 돌았습니다.
치솟죠.
그렇죠.
엄청나게 치솟죠.
일 점대 초반에서 뭐 사 점대 초반까지 치솟았어요.
그렇죠. 최인호 낮은 공에 낫아웃 상황 일 루에서 최인호 선수는 아웃 처리가 됩니다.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생각을 하겠죠.
그렇죠.
예.
네. 글쎄요, 뭐 어...
낮은 공에 헛스윙 삼진 투아웃입니다.
여덟 번째 공 스윙 삼진. 변화구였습니다. 원아웃.
제가 느낄 때는 아마 심장이 뛸 것 같아요. 네.
헛스윙 삼진 아웃.
이천십구 시즌 이 차 칠 라운드 전체 육십칠 번에 엔씨 다이노스 지명을 받았습니다. 스윙 인정 삼진.
타석에 신민재 two and two 변화구에 번팅 삼진. 볼카운트는 two and two. 빠르게 헛스윙 삼진.
이사 만루 카운트는 one and two. 바깥쪽 루킹 삼진 아웃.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아웃.
오늘 또 모두 세 팀이 모두 이기면 또 더욱 재밌어지잖아요.
예, 방망이 끌려 나왔습니다. 삼진 아웃. 이우성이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이제 두산의 승리까지 아웃 카운트 하나만이 남습니다.